내가 독한 놈이지 뭐. 독한 상사 안돼. 난 약한 사람만 노려. 지금 주신하탄. 죽어라 독한 상사. 낄낄낄. 각성 존슨업 홍다찡. 존슨업을 노려봅시다. 까베. 원체 많이 먹어가지고 격수들만 죽어나요. 형 괜찮아? 오케이, 찍었습니다. 형 위쪽에 있어요 살짝. 까베. <laughs> 예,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은 조금 그렇다 하더라고요. <laughs> 가시죠.
좋다, 스턴 길다.
나이스.
아이고 맛있다.
좋은 캐릭으로 진행하고 싶어 하시는데
아오.
모르겠어요. <laughs> 모르겠어요. 형 이 사람 광장사 같아. 타이탄 좀 깨줘요. 유령왕. 나이스.
아니야, 뭐야.
마코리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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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턴픽 대패픽? 오공이 뭐야? 아베. 여기는 비었습니다. 봉축이다! 까베. <laughs>
네.
아, 저도 손이 올라가더라고요, 형님. 싸베. 왔다, 왔다. 형, 손님 받아, 손님 받아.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빵빵이. 이 사람 왜 이렇게 세? 나이스.
와, 두 명이나 스턴. 빵빵빵빵.
<laughs> 형, 손님 받아요, 형님. 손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
그렇지. 아이, 좋다.
<laughs> 형, 손님 받아요. <laughs> 이 사람 타이탄 깨줘야 돼요. 아, 까베. 연합에, 형님, 손님 받아요. 카베 좀 깨주세요. 김호왕? <laughs>
역시. 김호아?
아,
모르겠어요. 아까 저 카오이신 분이 카테카오 왔어요. 빵빵이. 아, 얼굴 보였어. 아.
그랬어?
예, 얼굴이 보였어요. 아. 형, 손님 받아요. 잠깐만, 돌격가 이 사람 센 사람 아닌가? 나 로로부터. 로로 다이. 체어.
채워?
네. 그냥 왼쪽에 법사 있는 것 같아요.
법사부터.
네. 법사 위쪽에 있습니다. 대패 삑. 형, 피 상태. 포름 캐릭 왔다.
예!
형, 괜찮아요?
나 갈게!
형, 괜찮아?
내가 하고.
오케이. 자, 수령왕 계속 치는 중. 수령왕 다이.
와!
오, 저 텔 탔어요.
애들이 엄청 빼야 돼, 체력.
그러게요.
또 왔네.
아래네.
아리님, 연사 가나요?
나이스.
네, 좋았어.
하이 있어요. 살짝 위쪽에.
네.
형, 센 사람 왔다. 빼야 될 것 같아요.
예.
저 각성 주님 캐릭이 세거든요. 베라 깊은다.
Honey, I'm a perfect 10.
어? 어?
Whoa, honey, I'm a perfect 10.
어? <laughs> 어?
어?
천둥형 가나요?
Whoa, and if I say
천둥형 턴 돈 것 같은데 지금? 브레이크 뮤트 함 좀요. 천둥형 뮨 깨지면 죽는 거 아니야?
honey, I'm a
<laughs> 아, 그래요?
앙프에 도와주는 중, 천둥 치는 중.
오케이, 오케이.
굉장히
민부다, 형, 민부! 민부 들어갔어! 형, 민부 들어갔어요! 해줘! 해줘!
아까비.
아, 까베. 또 왔어요, 또 왔어. 왔다, 왔다, 왔다. 천둥 왔어요? 천둥둥둥둥둥둥. <laughs> 낭포 형도 진짜 웃겨. 여기서 <laughs> 천둥 캐릭 때려주고
저 형네 참, 저 형네는
<laughs> 자, 그러게요. 예. 아니, 저기 뭐야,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DK에서 유일 뽑았다는데 보셨나요? 이거 오피셜인가? 저도 그냥 소문으로만 들었는데 굿샷 형이 유일을 뽑았다고 하던데.
낮에 보니까 뽑았나 보네. 낮에 준비하고 있던데.
아, 그래요? 뽑으신 게 아닌가? 아, 잠깐만. 나 유일턴 맞았는데? 형, 가딘 캐릭 왔습니다. 조심하세요.